미친 감독 역을 맡은 이재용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제목이 10분 만에 사랑에 빠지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그 촬영 현장에서 만든 어, 또 한 편의 영화라고 합니다.
이 영화 같은 경우도 먼저 내용보다는 이제 형식이 먼저 떠올랐어요.
무슨 전화기로 뭘 영화를 찍는다고. 그리고 왜 그런 짓을 하냐. 하지 마라 그냥 여기 현장에서 찍자. 음, 영국 여자 같이 하라 그랬다. 미국 여자 같이 하라 그랬다. 아, 제 화가 많아요 제가.
굉장히 음.
음. 본인이 재밌자고 한 영화예요.
음.
본인은 희생양이에요. 우린 뭔지도 모르고 끌려나간 희생양이고 본인이 재밌자고 새로운 시도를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 한 거예요.
사실 새롭지 않았나요? <laughs>
볼 거예요, 두고.
감독님이 앞에 있으면 한 대 때려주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다라면
전 수도 없이 많았죠.
분명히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리고 이해하셨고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, 저는.
그러니까 우리가 저걸 찍고도 아직 만나고 있는 게 지금 기적이에요.
자,
내가
지금 윤여정 씨 표정을 봤을 땐 다음 작품에 절대 출연 안 하실 것 같은 표정이세요.
음,
네.
욕을 얼마나 했는데 우리가.
그래서 그 배우들.